여러분은 물건을 살 때 또 쇼핑을 할 때 좀 쉽게 결정하시는 편이세요? 아니면 좀 오래 걸리는 편이세요? 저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편입니다. 어떤 물건을 사야겠다고 생각하면요, 저는 일단 그 물건에 대해서 좀 검색을 해보는 편이거든요. 기능과 성능과 크기와 색상 같은 것들을 쭉 인터넷으로 확인을 합니다. 자, 괜찮은 것 있네. 발견했으면 바로 살까요? 그렇지 않죠? 물건을 팔려는 입장에서 좋은 것만 부각해 놨을 거 아니에요. 장점들만 설명했을 것 아닙니까? 그런 거에 또 우리가 속아서 함부로 돈 쓸 수 없죠. 그래서 저는 그 다음에 전문가의 리뷰나 아니면 실제 그 제품을 사용하신 분들의 그 후기 같은 것들을 좀 꼼꼼히 읽어보는 편이에요. 내 마음에는 들었는데 막상 쭉 보니까 전문가들의 어떤 평가나 혹은 실제 사용하신 분들의 후기가 좋지 않으면 저는 웬만해서는 물건을 구입하지 않는 편입니다. 자, 전문가들의 평가도 있고 사용자들의 리뷰도 확인했으니까 이제 결제하면 될까요? 아니죠. 하나가 더 있죠. 가격 비교입니다. 그래서 요즘이야 뭐 가격 비교하는 사이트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도 저는 꼭 좀 그걸 확인하는 편이어서 그래도 1,000원이라도 싼 데 있으면 거기서 사려고 저는 노력하는 편입니다. 이런 저를 저 자신은 똑똑하고 신중하고 현명한 소비자라고 부르는 반면 제 처는 저를 결정장애자, 선택장애자라고 부릅니다. 제가 옆에서 막 검색하고 있으면 아니 그냥 그 시간에 사겠다고 그냥 사라고 하는 편이거든요. 그러니까 일반 매장에 가도요, 저는 뭐 옷 하나를 골라도 다 돌아보는 편이고요. 제 처는 만약에 블라우스면 블라우스만 딱 사서 나오는 사람이에요. 같이 쇼핑 다니면 얼마나 재미가 없는지 모릅니다. 아니, 저 듣고 계시는데 지금 제가. 하여튼 세상에는요, 저 같은 신중하고 똑똑한 소비자 혹은 결정장애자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최근에 각종 리뷰 사이트들이 우후죽순처럼 생겨나고 있기 때문이죠. 유튜브에도 조금만 검색해보면요, 내가 사려고 하는 제품에 대해서 전문가들의 평가 혹은 실제 사용하신 분들의 후기들이 영상으로 올라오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레스토랑이 어디가 좋은지, 혹은 각종 전자제품, 심지어 요즘은요 여행 상품들, 어디 여행을 가면 어디가 좋다 이런 것까지도 아주 세세하게 리뷰해놓고 후기를 남겨놓는 사이트들이 많이 있지요. 심지어 유명 블로거들이나 유튜버들은요, 콕 집어서 이 제품, 이 제품, 이 제품은 사세요, 반대로 요 제품, 요 제품, 요 제품은 절대로 사지 마세요라고 알려주세요. 저 같은 사람에게 정말 은인같이 고마운 분들입니다. 그분들의 얘기들을 제가 잘 참고하는 편이에요.
그나마 제품에 관한 선택이나 구입 여부의 결정 같은 것들은 그래도 좀 쉬운 편에 속하지요. 제품에 문제가 있거나 마음이 변하면은 환불을 요청하거나 반품하면 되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만약에 그것이 어렵다고 하면은 조금 아쉽지만은 돈 좀 더 보태서 새로운 제품 사도 크게 문제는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 인생에는 훨씬 더 중요하고 의미 있는 선택들도 있지요. 한 번의 선택으로 인해서 금전적인 영향뿐만 아니라 우리 인생에 영향을 주는 선택들 말입니다. 어디 그뿐인가요? 내 인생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의 인생 혹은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인생에도 영향을 끼치는 중요하고 의미 있는 결정들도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결정적인 영향을 끼쳤던 선택들, 여러분 혹시 떠오르는 뭔가가 있으신가요? 언제 내렸던, 또 어떤 내용의 선택이셨습니까? 그리고 왜 그런 선택을 하셨나요? 끝으로 그 선택의 결과는 어떠셨습니까? 제가 어제 말씀 준비하면서 제 처에게 당신은 인생의 결정적인 선택 뭐가 있어? 그랬더니 대학 다닐 때 한신대학교에 왔던 거라고 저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어제 저희가 이제 한신대학교를 갔지 않습니까? 그 한신대학교 채플실에서 대학 때 저와 아내가 처음 만났거든요. 그래서 그때 거기서 만난 게 자신의 인생의 결정적인 선택이었다고 그래서 후회하냐 좋아하냐는 묻지 않았습니다. 하여튼 이야기는 행복하게 마쳐졌던 걸로 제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 24장 1절 말씀을 보면요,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을 세겜으로 불러 모읍니다. 성경의 여러 기록들을 종합해 본다면요, 여호수아는 이때 당시 110살의 노인이었습니다. 그는 아마도 자신에게 시간이 얼마나 남아있지 않다는 것을 직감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백발이 된 노년의 여호수아가 백성들을 불러 모으자 아마 백성들의 마음도 같았던 것 같습니다. 모든 백성들이 세겜으로 모였고 그들의 시선이 자신들 앞에 서 있는 백전노장 여호수아에게 맞춰집니다. 모여든 백성들을 바라보는 여호수아의 마음에 아마 만감이 교차했을 것 같습니다. 감정이 북받쳐 올랐을지도 모르지요. 하고 싶은 말, 당부하고 싶은 말들은 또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지난 16년 동안 믿고 따라준 백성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하고 싶었을지도 모르지요. 함께 땀 흘리고 때로는 피 흘리며 고생한 동지들과 백성들에게 위로의 말을 전하고 싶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는 제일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여호수아 24장 2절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렇게 시작된 하나님의 말씀은 13절에 이르기까지 계속됩니다. 그가 했던 말씀을 요약하면은 출애굽하여 가나안 땅에 정착하게 된 그 과정의 여정과 그때 있었던 일들을 하나하나 되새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들을 살펴보다 보면요, 두 가지 중요한 특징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첫 번째, 가나안 땅의 정복과 정착은 단순히 이집트를 탈출해서 나온 것에부터 시작된 것이 아니라 그보다도 훨씬 더 세월을 거슬러 올라가 아브라함, 심지어 그 아브라함의 아버지인 데라에까지 거슬러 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그 누구도 데라의 아들 아브라함으로부터 오늘날의 이런 큰 이스라엘 민족이 형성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이해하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 옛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해 주셨지만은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의 기억에서 그 약속은 잊혀졌습니다. 하지만 신실하신 하나님께서는 시간과 역사를 초월하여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셨고 마침내 수백 년이 흘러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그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그 모든 과정 가운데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였던 일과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구분하여 비교하면서 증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던 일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다른 신을 섬겼고 약속의 땅을 버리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였으며 힘들고 어려울 때만 겨우 하나님을 찾았고 범죄의 결과로 인해 오랜 기간 동안의 광야 생활을 해야만 했었습니다. 여러 민족들과 싸워 이겼지만은 그들의 칼과 활로 한 것이 아니었고 수고하지 않은 땅과 건설하지 않은 성읍들을 거저 얻었으며 심지 않은 포도원과 감람원의 열매를 먹었을 뿐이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던 일들입니다. 반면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은 무엇입니까? 조상 아브라함을 인도하여 내셔서 가나안 땅을 두루 다니게 하셨고 그의 씨를 번성하게 해주셨습니다. 모세와 아론을 보내셨고 애굽 땅에 재앙을 내리신 후 그들을 그 땅에서 끄집어내셨습니다. 홍해를 건너게 하셨고 대적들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 대적들을 도리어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시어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왕벌을 그들 앞에 보내어 아모리 족속을 이기게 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땅과 성읍을 주셨고 그들이 심지 않았던 포도원과 감람원의 열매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한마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건 별로 없지만은 하나님께서 다 하신 줄로 믿습니다.
미국에서 지금 목회하고 계시는 미국 UMC 교단의 김선영 목사님이라고 하는 분이 계세요. 근데 그분이 저랑 이야기를 나누다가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참 저는 그 말씀이 오랫동안 마음의 여운으로 남았는데요. 송 목사, 지금까지 내가 살아온 인생을 뒤돌아보니까 내가 잘한 건 별로 없는데 잘된 일이 참 많아. 내가 잘한 건 별로 없는데 잘된 일이 많더라는 겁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똑같이 적용되는 말 아니겠습니까? 그들이 잘한 게 별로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잘되게 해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어지는 여호수아의 말씀 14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할렐루야. 110세에 백발이 된 여호수아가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강력하게 촉구하는 것은 다름 아닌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를 섬기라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말만 놓고 보면 사실은 특별할 건 없습니다. 특별할 게 없다는 것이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 아니죠. 성경은 여러 곳에서 누차 이것을 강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새삼스러운 말은 아닙니다. 그런데 그 말과 동시에 했던 여호수아의 말을 들어봤을 때 그 의미가 달라집니다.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출애굽하여서 가나안 땅에 도착하기까지 걸린 시간이 약 43년이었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서 정복 전쟁을 시작해서 16년이라고 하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합쳐서 이집트를 따라온 지가 언 60년이 되었습니다. 오랜 세월 아닙니까? 그런데도 그들 가운데는 여전히 이집트의 신을 섬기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말입니다. 심지어 이집트에서 가나안 땅으로 오는 과정 가운데 만났던, 적으로 만났던 이방 민족의 신들을 섬기는 사람들까지도 있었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단 말입니까? 60년 동안 하나님을 섬겼는데. 아마 이런 것 아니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아우, 알지, 감사하지. 그러니까 하나님 당연히 섬겨야지. 그런데 60년 전부터 우리 조상들이 꾸준히 믿어왔던 그 신을 어떻게 버려?
우리 아버지도 우리 할아버지도 우리 조상들도 섬겨왔던 신들인데, 아니 그걸 왜 버려? 게다가 가나안의 여러 신들 같이 섬겨서 나쁠 게 뭐야? 이왕이면 다 있으면 좋은 것 아닌가? 어떤 신을 섬기는 거가 뭐가 중요해? 왜 굳이 하나를 굳이 선택하라고 자꾸 강요하는 거야? 때에 따라서, 경유에 따라서, 내 기분에 따라서, 내 필요에 따라서 어떤 신이든 선택하면 되는 것 아니야. 여러분, 이게 바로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속마음이자 그들의 영적인 상태였던 것입니다. 이런 현실을 여호수아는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이어 그는 강력하게 도전의 말씀을 이렇게 선포합니다. 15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아멘.
아멘.
오늘날 택하라. 이제는 선택하라는 거예요. 이제 더 이상 하나님이냐 우상이냐를 놓고 저울질하지 말고 한쪽을 선택하라는 겁니다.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고 좋은 게 좋은 거라는 식의 적당한 타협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먼저 한 선택을 이렇게 그는 고백합니다. 15절 하반절의 말씀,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할렐루야. 너희들이 어떤 선택을 하든지 간에 상관없이, 심지어 너희들 모두가 지금 이 자리에서 다른 신을 선택한다 할지라도 나와 내 집만큼은 여호와를 선택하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얼마나 분명한 선택, 위대한 믿음의 결단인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110세의 노인이자 백전노장인 여호수아의 이 위대한 믿음의 결단이 과연 이후에 어떤 영향을 끼칩니까? 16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오리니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어지는 18절 하반절의 말씀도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여호와를 섬기리니 그는 우리 하나님이심이니이다 하니라.
아멘. 여러분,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분명하게 한 가지 알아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선택 혹은 이런 결단을 할 수 있었던 것이 자신들의 지도자인 110세의 노인이 된 여호수아가 그 앞에서 간절하게 호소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여호수아, 당신이 그렇게 말하니 그럼 우리가 당신 따라가겠습니다.
이제 생이 얼마 남지 않은 당신이 간곡하게 이렇게 부탁하니 아유, 산 사람 소원 들어드려야죠. 저희들이 그렇게 할 테니까 염려하지 마십시오. 그런 차원이 아니었던 겁니다. 여러분, 그들이 이런 선택을 한 것은 여호수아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말씀 17절 말씀 함께 읽어봅니다.
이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우리와 우리 조상들을 인도하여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올라오게 하시고 우리 목전에서 그 큰 이적들을 행하시고 우리가 행한 모든 길과 우리가 지나온 모든 백성들 중에서 우리를 보호하셨으며 여호와께서 또 모든 백성들과 이 땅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을 우리 앞에서 쫓아내셨습니다.
18절 상반절도 있습니다. 그러므로예요. 여호수아가 그렇게 말했기 때문 아니에요. 여호수아가 불쌍해서가 아니에요. 여호수아가 너무나 대단해 보였기 때문 아닙니다. 하나님 때문이라는 줄로 믿습니다. 여호수아의 그 얘기를 쭉 들어보니까 맞아, 우리 지난날 대성겹해 보면은 정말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인도하셨지, 하나님께서 보호하셨지, 하나님께서 역사하셨지. 그 결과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결론에 도달하게 된 것인 줄로 믿습니다. 열왕기상 18장 말씀에 보면 그 유명한 엘리야와 850명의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의 대결의 모습이 나오지요. 제가 이미 여러분들께 예배에 대한 말씀 전하면서 하늘에서 내려오는 불에 대한 말씀 여러분 기억하시죠? 바로 그 장면 말입니다. 엘리야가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과 대결을 벌인다라고 하는 소식이 삽시간에 퍼져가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갈멜산으로 모여들었습니다. 여러분, 구경 중에서 제일 재미난 구경이 불구경하고 싸움 구경이라면서요. 백성들은 누가 이기나 보자 하는 마음으로 온 거예요. 어디에 불 떨어지나 보자 이 말이지요. 그런 백성들을 보면서 안타까워한 엘리야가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열왕기상 18장 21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아멘.
아멘.
당시 백성들이 어떻게 했다고요? 말 한마디도 하지 않는, 입 꾹 다물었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과 바알 사이에서 머뭇머뭇거렸다는 겁니다. 달리 표현하면요, 그들은 선택하지 못했습니다. 아니요, 그들은 선택하지 않은 겁니다. 누구를 섬기느냐보다 누가 혹은 무엇이 어떤 신이 나에게 유익하냐를 그들은 더 중요하게 생각한 것이지요. 엘리야의 간절한 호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입 꾹 다뭅니다.
하나님이 유익이 되면 하나님 선택하고 바알이 유익이 되면 바알 선택하겠다, 이런 마음 아니었겠습니까? 대결은 엘리야의 아니지요, 하나님의 일반적인 승리로 끝났습니다. 엘리야의 간절한 기도에 하나님께서 불로 응답하여 주셨습니다. 그것을 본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39절의 말씀입니다. 모든 백성이 보고 엎드려 말하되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하니. 아멘. 여러분, 엘리야의 호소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움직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것을 보고 난 다음 마침내 그들이 하나님을 선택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여호수아 시대의 사람들만 그렇습니까? 엘리야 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만 그렇습니까? 사실 오늘 우리들도 여전히 하나님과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 모두를 섬기고 싶어 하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을 섬기면서도 동시에 우리에게 익숙하고 편안하고 오랫동안 친근하게 다가온 이집트의 신을 버리지 못하고 새롭고 매력적이고 세속적인 강 저편의 신들까지도 함께 품고 살고 싶은 것이 우리들의 본심은 아닙니까? 하나님과 바알 사이에서 머뭇거리면서 언제든지 조금이라도 내 마음에 들고 나에게 도움이 되고 나를 즐겁게 해주는 것이면 그쪽을 선택하려고 우리는 기다리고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들은 모두 하나님을 믿습니다. 우리 중에는 시간을 정해놓고 성경을 주기적으로 정기적으로 묵상하는 분들도 있고요. 왜 운전을 하고 가다가 신호에 걸려서 잠시 여유가 되면 굳이 눈을 감지 않더라도 그 순간 짧게라도 기도하며 우리는 살아갑니다. 말씀의 은혜를 받고 받은 은혜대로 살려고 애쓰기도 합니다. 헌금을 하고 또 주의 일에 봉사를 하지요. 영락없는 그리스도인인 겁니다. 하지만 동시에 우리에게 익숙하고 편안한 것들을 우리는 여전히 버리지 못합니다. 예수 믿기 이전에 혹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기 이전에 우리가 일상적으로 내뱉었던 말들과 우리의 굳어진 언어 습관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무심결에 행했던 행동들, 또 부지불식간에 하는 습관 같은 것들 말입니다. 너무 익숙해서, 편안해서, 너무 오래돼서 죄인지도 모르면서 늘상 짓고 있는 죄들은 또 우리에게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는 한 주 내내 세상 속에서 살아가지요. 우리 주변에는 온통 보암직하고 먹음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운 것들로 넘쳐납니다. 세상은 우리들에게 네가 이것만 있으면, 네가 이것만 가지면, 요런 것들을 갖추면 훨씬 더 행복하게 살 수 있다고 말할 뿐만 아니라 네 눈이 밝아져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고 우리를 유혹합니다.
그것들을 얻기 위해서 더 열심히 살라고 우리를 부추기지요. 더 노력하라고 우리에게 채찍질을 가합니다. 때로는 필요하다면 이기적이어도 상관없고 더 경쟁적이어야 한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래야 이 각박한 세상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고, 그래야 남들처럼 살 수 있고, 아니 남들만큼은 살 수 있다고 우리에게 말합니다. 그러는 사이에 우리는 더 크고 더 강하고 더 높고 더 화려하고 힘 있는 것들에 온통 우리의 마음을 뺏기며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우리는 한 주를 정신없이 살다가 주일 아침 이렇게 예배당에 와 예배를 드립니다. 시끄럽고 분주했던 우리의 일상을 뒤로하고 조용한 침묵 가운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지요. 굳게 다물었던 입술을 벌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다 함께 신앙을 고백하고 찬양을 부릅니다. 누군가를 높이고 칭찬하는데 인색했던 우리들이 이 예배의 시간 동안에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칭찬해 드립니다. 누구의 말에도 어지간해서는 귀 기울이지 않던 우리들은 닫혀있던 우리의 귀가 열리고 마음이 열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겁니다. 하나라도 더 가지려고 지키려고 움켜쥐었던 우리의 손을 펴서 소중한 물질을 하나님께 드리기도 하지요. 누구에게도 허리 숙이지 않고 어지간해서는 무릎 꿇지 않고 엎드리지 않았던 우리들이 하나님께 허리를 숙이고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엎드립니다. 여러분, 그러는 사이 그렇게 우리가 예배드리면서 우리는 조금씩 알게 되는 겁니다. 내가 누구인지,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말입니다. 지난 한 주간 바쁜 일상 속에서 우리가 행했던 일들이 무엇이며 우리가 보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사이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행해 주셨던 일들을 그제서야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이루고자 했던 계획과 가고자 했던 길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고, 동시에 나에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계획과 내가 어떻게 살기를 원하시는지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는 그제서야 눈뜨게 되는 것이지요. 그리고 우리는 이 예배 시간에 다시 우리가 누구를 선택해야 되는지, 무엇을 선택해야 되는지, 어디를 향해 가야 하는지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들마다 예배 순서에는 조금의 차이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하지만 모든 교회 예배 순서에는요, 결단 찬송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난 다음 모두가 다 함께 자리에 일어나서 함께 찬양하지 않습니까? 그게 바로 결단 찬송입니다. 여러분, 왜 그렇게 하는 겁니까? 자, 이제 예배 이제 끝나갑니다. 노래 한 곡 부르고 이제 마칩시다. 이런 겁니까? 의미가 있는 겁니다. 이 예배 시간에 하나님께서 주셨던 은혜, 내 마음에 들려주시는 말씀, 진리를 기억하고 그것을 되새기고 선택하고 결단하고 다짐하기 위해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찬양하면서 마음에 새기고 결단하기 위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찬양을 올려드리는 것이지요. 그래서 그것을 결단 찬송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 다음 어떻게 해요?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다시금 이 문을 열고 나가 세상을 향해 나가는 것이지요. 그러니 예배에는 특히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다음에는 반드시 이런 선택과 결단이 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는 지금까지 와서 그냥 앉았다가 가는 예배, 혹은 그냥 목사가 일방적으로 설교하는 걸 듣고 그렇구나 하고 머리로 담고 가는 예배, 그것도 아니면 위로받고 힘과 능력을 얻는 예배에만 집중하고 만족해왔던 것은 아닙니까? 그러면서 정작 선택하고 결단하고 다짐하는 것은 우리의 예배 가운데 생략되어 있지는 않았습니까? 심지어 어떤 분들은요, 설교 말씀 끝나고 다 함께 일어나서 함께 찬양합시다 하면 그 약간의 어수선한 시간을 틈타 예배당 밖을 빠져나가시기도 합니다. 물론 주차 문제나 혹은 급한 용무가 있기 때문이기도 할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혹시라도 여러분 중에 한 명이라도 아, 말씀 들었으니까 오늘 예배 드렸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 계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선택하고 결단하고 다짐해야 합니다. 그래야 예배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함께 예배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무언가를 선택하셨습니까? 무언가를 결단하셨습니까? 만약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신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무엇을 행하셨는지를 우리가 알게 되었다면 찬양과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신지를 들었다면, 깨닫게 되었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께 오늘 무언가를 도전하고 알려주신다면 여러분, 망설이지 말고 다시금 또다시 머리 쓰고 저울질하지 말고 선택하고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저는 하나님을 선택하겠습니다. 주님, 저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저는 십자가의 길을 갈 것이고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습니다 하는 결단이 있는 예배, 바로 오늘 이 시간의 예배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끝으로 기도하는 것이지요. 왜입니까? 내가 선택하고 결단했지만은 내 힘으로는 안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우리의 의지로는 단 한 주도 살아갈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이미 수많은 경험을 통해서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내 이 선택, 내 이 결단과 이 다짐이 흔들리지 않게 해주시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는 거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과 마음과 감동과 느낌, 때로는 도전이 있다면은 여러분 그것을 붙잡으십시오. 그걸 선택하십시오. 받아들이시고 아멘 하십시다. 또한 그렇게 살겠다고, 살아보겠다고, 아니 살아내겠다고 하나님께 기도하십시다. 우리 동수원교회 예배는 말씀과 찬양의 기도의 은혜도 있지만은 그 은혜에 응답하는 우리의 선택, 우리의 다짐, 우리의 결단이 있는 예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하여서 모든 예배의 시간마다 그냥 은혜만 받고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 내게 이 은혜 주셨으니 나는 이렇게 살겠습니다. 나는 이렇게 한번 살아보겠습니다. 아니 저는 살아내겠습니다라고 결단하는 결단들이 계속해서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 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셔서요, 함께 이 찬양으로 우리의 마음을 결단하기를 원합니다.